재생종이 왜 사용해야 할까요? 재생종이를 아시나요? 재생종이는 폐지를 활용하여 만든 종이인데요. 대체로 폐지가 사십 퍼센트 넘게 들어간 종이를 말합니다. 사진에서 보듯이 재생종이는 책, 복사지 등으로 사용되고 있답니다. 재생종이를 사용하면 숲을 지킬 수 있어요. 이천엑스엑스 년 한 해에 국내에서 사용되는 종이를 만드는데 이억 이천만 그루의 나무가 필요하다고 해요. 엄청난 면적의 숲이 종이를 만들기 위해 사라지고 있는 것이죠. 특히 일반 종이를 복사지로 사용하는 것이 가장 큰 문제인데요. 사무실에서 사용하는 복사지의 사십오 퍼센트가 출력한 그날 버려지기 때문입니다. 복사지의 십 퍼센트만 재생종이로 바꿔도 일 년에 이십칠만 그루의 나무를 지킬 수 있다고 해요. 숲을 지켜야 하는 이유를 알고 싶으면 이전 글 숲의 힘을 참고해 주세요. 또 재생종이는 일반 종이에 비해 생산 과정에서 환경에 유해한 물질이 덜 발생해요. 일반 종이 한 톤을, 일 톤을 사용, 생산하면 이천오백사십일 킬로그램의 이산화탄소와 팔백칠십이 킬로그램의 폐기물이 발생하지만 같은 양의 재생종이를 생산하면 이산화탄소는 이천백육십육 킬로그램이, 폐기물은 칠백삼십오 킬로그램이 발생한다는 연구 결과가 있어요. 그러니 종이를 써야 할 때는 재생종이를 사용하는 게 좋겠죠? 일 번 화면. 그림이 먼저 나오고 글이 나중에 덧붙여짐. 재생종이는 폐지를 활용해 만든 종이랍니다. 여기서 폐지는 한 번 사용한 종이를 말해요. 잔잔한 느낌의 음악. 잘린 나무 밑동이 서서히 사라지면서 그 옆에 나무 그림이 나타남. 종이를 만들기 위해 숲이 사라져요. 하지만 복사지의 십 퍼센트만 재생종이로 바꿔도 일 년에 이십칠만 그루의 나무를 지킬 수 있어요. 무거운 느낌에서 경쾌한 느낌의 음악으로 바뀜. 삼 번 화면. 그래프의 막대가 아래에서 위로 올라감. 일반 종이를 생산할 때 투입되는 에너지의 양과 발생하는 물질의 양입니다. 자막 사 번 화면. 자막이 재생종이 한 톤 생가, 생산할 때로 바뀌면서 그래프의 막대가 아래로 내려옴. 일반 종이 대신 재생종이를 만들면 투입 에너지와 발생 물질의 양이 약 십오 퍼센트 정도 줄어들어요.